네 번째 강연자분을 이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마지막 강연, 강연으로는 삼십삼 년간 금융업에 종사하시다가 퇴직 후에 고등어 가공 생산업체의 씨이오가 되신 분입니다. 많은 성공 신화를 남기고 계시는데요. 인생 이막을 즐기고, 즐기고 계시는 나라수산의 오용환 대표님께서 해양 창업인 인생 이막, 신중년의 도전과 열정이라는 주제로 강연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나라수산 오용환입니다. 어, 앞에 세 분께서 어, 강의를 해주셨는데요. 저는 앞에 세 분하고는 조금 다른 어, 제가 어, 퇴직을 하고 난 뒤에 이막 인생에 어, 시작을 해서 어떻게 이 길까지 왔느냐, 거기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한테 어, 설명을 드리고 어, 제가 어, 한 이 이야기가 여러분한테 어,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어, 잠깐요, 저기들 그 회사 설립 어, 동기를 보시면요. 어, 저희 나라수산은 이천십구 년 삼월에 설립해서 고등어만 전문적으로 가공하는 회사입니다. 어, 저희들 그 생산품은 어, 우리가 식당에서 보통 고등어 구이 먹는 자반고등어와 어, 요 사진에 나와 있는 순살고등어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고요. 어, 이 제품들은 어, 저 휴전선 밑에 경기 북부 포천에서부터 저 땅끝마을까지 전국 수산물 도매시장, 그리고 유통회사, 어, 유명 그 식당, 시, 어, 시장 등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회사 설립 동기를 잠깐 말씀드리자면, 어, 저는 이천십오 년에 부산은행을 삼십삼 년간 근무하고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어, 퇴직을 하고 정말 그 퇴직 이후에 생각을 별 걱정 없이 아무 그 저 준비 없이 그냥 퇴직을 했습니다. 어, 조금 은행에서, 어, 조금 더, 어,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었지만은 그거는 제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나이가 되면은 퇴직을 마련하게 되는 게, 어, 직장인이고, 어, 준비 없이 직장 퇴직을 하다 보니, 어, 어떻게 할지 잘 몰랐습니다. 어, 그래서, 어, 퇴직하기 한 한 달 전쯤 참 퇴직에 대해서 이후에 고민을 하다가 평소 알고 지내는, 어, 사업을 하는 그 지인이 있었는데요. 그 지인이 자기 회사에 부사장 요구대로 와서 회사를 좀 도와주면 안 되겠느냐고 그랬습니다. 어, 그래서 이천십오 년, 어, 십이월 말에 퇴직을 하고, 어, 삼월 일일부로 그 회사의 부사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그런데 그 회사에서 각종 민원이나 은행 관계되는 일이나 그렇게 일을, 어, 봐주다가, 어, 한 팔월 달, 구월 달쯤 되어서, 어, 갑자기 회사 분위기가 조금 바뀌더라고요. 어, 처음에 회사에 들어오라고 할 때는 막 뭐라도 다 해줄 듯이 그렇게 들어오라고 하더니만 조금 적응이 될 만하니까, 어, 다른 이야기가 자꾸 분위기가 이상해서, 어, 그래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 편안하게 이야기하시라고. 그러니까 민원 해결이 다 돼 놓으니까, 어, 조금, 어, 다른 일을 좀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갑자기 이 일을 또 당하고 보니까 퇴직의 충격에 벗어나지도 않았는데 또 그 회사에 들어갔는데 또 그런 일을 당하니까 아, 뭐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쩌겠습니까? 어, 퇴직을 알겠다고. 어, 그래서, 어, 구월 말쯤 돼서 그 회사를 나왔습니다. 근데 나오고 보니까 아무 또 대책이 없, 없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대책 없이, 어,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달 가고 두 달 가고 시간이 흐를수록 자꾸 사람이 왜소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한때는 부산은행에서 아, 그래도 최고의 직장인이 돼서, 어, 참 남부럽지 않게 열심히 그 조직을 위해서 일하고 또 부산에서 나름대로, 어, 인생을 그렇게 살았는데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지고 그러니까 사람이 어느 날 실업자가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침에, 어, 눈 뜨고 일어나면은 갈 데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눈을 뜨기 싫더라고요. 자고 나면은. 그래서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집이 구수동인데 등산 배낭 하나 메고 김밥 하나 사가지고 산을 다녔습니다. 눈 뜨면 그래도 산이라도 갈 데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어, 김밥을 사서 등산을 하는데 산머루 밑에 바위 틈에 앉아서 김밥을 먹고 있는데, 어, 내려다 보면은 저 많은 사람들이 숱한 바쁜 모습으로 왔다 갔다 하고 숱한 버스와 택시들이 지갈길을 왔다 갔다 하고, 그런데 나는 할 일이 없어가지고 바위 틈에 앉아서 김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참 그런 생활을 좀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생각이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내 존재감이 아, 필요가 없어지구나, 이 사회에서. 그래서 산을 가면서 아, 저 나무는 어떨까? 이쪽 나무는 어떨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다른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어디 가서 편안하게 그냥 이 생을 마감할까. 한때는 참 진짜 부산은행 오용환이라 하면은 참 괜찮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느 날 그렇게 변해버렸습니다. 근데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집사람이 아침에 일어나는데 오늘은 김밥 사지 말고 내가 도시락 싸줄 테니까 도시락 싸서 가라고. 어느 날 다르게 도시락을 싸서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서 도시락을 폈습니다. 그런데 그 편지 한 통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편지는 여보 힘내라. 당신의 생은 지금 터널 안에 있다. 이 터널 안에 있으면 아무것도 앞에 보이지 않는다. 이 터널을 벗어나면은 당신의 새로운 세계가 있을 건데 이 순간을 이겨내지 못하면은 더 큰 일을 할 수 없다. 지금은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체력에, 체력을 길러라. 등산을 열심히 하면서. 아유, 그 편지를 읽는데 나도 모르게 눈물이 쭉 흘렀습니다. 아, 이래 살아서 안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다시 더 다른 생각 안 하고 더 열심히 산을 다녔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산을 다니는 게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기분 좋게 다녔습니다. 그래서 매달 금정산만 갈 수가 없어서 등산 동호회도 따라서 가고 여러 산을 어, 다니고 그 집사람 말대로 그게 건강에 미친이 돼서 지금도 열심히 어, 나라수산을 어, 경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지 않겠냐. 그래서 제가 오십육 세에 퇴직을 하고 그래 있는데 또 한 가지 이천십팔 년입니다. 이천십팔 년 봄쯤에 어, 다른 어느 회사에서 또 부사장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회사가 좀 어려우니까 와서 좀 도와달라고. 그 회사는 연매출 한 천억 되는 아주 건실한 기업인데요. 그 회사도 어찌나 또 앞에 회사하고 똑같은지 한 팔, 칠, 팔 개월 근무하니까 다른 일을 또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그 의도를 파악을 해보니까 어, 어느 정도 일을 토대를, 토대를 조금 했으니까 조금 다른 일을 좀 뭐 할 수 없느냐고. 그래서 그 말은 곧, 어, 뭐 회사를 그만두라는 생각인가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마련 아니겠습니까? 그때부터 제가 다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이 회사라는 데가 있어 보니까 오너 마음대로 사람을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그렇게 하는 데구나. 그래서 그렇다면은 이쯤에 내가 내 일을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이천십팔 년 시월 달인데 그렇게 지내다가, 어, 지점장 시절에 가깝게 지내던, 어, 지인들하고 점심을 가끔씩 하는데요. 그때 지인 한 사람이, 어, 자기 그 고등어를 가공을 하는데 저하고 형님 동생 지냅니다. 형님 저, 저희 회사 사 층에 와서, 어, 고등어 가공업을 한번 하실 생각이 없습니까? 우연하게 그렇게 제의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고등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말을 듣고 몇 번 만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뭔가 해보자 하는 어떤, 어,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어, 그래서 그게 이천십팔 년, 어, 연말쯤 되는데요. 그렇게 그 동생의, 어, 일을, 어, 저기 고등어를 생산하는데 그 동생의 고등어를 임가공을 한번 해보라고 그렇게 제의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초매식 할 때부터 시작을 해서 좋다 해서, 어, 고등어 제조 가공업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어, 고등어를 모르니까 그 회사에서 가서, 어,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장화 신고 고무장갑 끼고 가장 그 밑, 기본 그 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 한겨울에 찬물을 해서 겪어보지 않은 일을 하니까 춥기도 춥고 다리도 발도 시리고 허리도 아프고 아, 이게 정말 힘든, 어, 작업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과정을 겪지 않고는 내가 일어설 수 없다. 고등어 사업을 하려면은 고등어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다는 그런 강한 자, 어, 생각을 가지고 참고 견뎠습니다. 그래서 한 이, 삼 개월 하다가, 어, 이천십구 년 삼월 제 이름으로, 어, 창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 나라수산이라고 이름도, 어, 그때 준비를 하면서, 어, 회사 이름을 뭘 짓까 하다가 어차피 그럴 것 같으면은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어, 이름을 짓자 해서 나라수산이라고 짓는데, 어, 짓고 보니까 너무 <laughs> 이름이 좋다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해, 했는데 삼월 달에 창업을 했는데, 어, 처음에는 그 동생분의 그 임가공을 시작을 했는데 너무 갑이 되고 제가 을이 돼서 이대로는, 어, 안 되겠다 싶어서 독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독립을 하려면은 거래처가 있어야 되고 제품을 생산을 하면은 판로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집사람하고 전국을 다 다녔습니다. 전국 수산물 도매시장은 다 다니면서, 어, 제품을 잘 한번 만들어서 좋은 제품 만들 테니까 우리 제품 한번 써보십시오 하고, 그런데 지성면 감천이라고 몇 군데 회사 그 가면은 그래 그 부부가 오셨는데 제품이나 한번 써봅시다 하면서 샘플을, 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회사를 하면서 벤치마킹 한다고 몇 군데 <clears throat> 고등어 가공 회사를, 어, 한 방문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어, 고등어 가공 회사들이 사실은 그동안에 너무 조금 열악한 환경 속에서 고등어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막, 어, 이래서는 안 되겠다. 먹는 음식 깨끗한 환경 속에서 만들자. 그래서 해섭 시설을 처음부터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 방, 그, 저 전국에, 어, 영업을 하러 다니면서 우리 회사는 정말 깨끗한 해섭 시설을 해서 가족이 먹는 그런 좋은 제품을, 청결한 음식을, 제품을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어필을 하니까 반응이 와서 샘플을 열 개로 보내고 스무 개를 보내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어, 제품을 만들었는데 판로가 안 돼서, 어, 사무실에 앉았는데 제 건물이, 우리 회사 건물이 사 층 건물입니다. 일 층에는 금방 아까 말씀드린 그 동생이 하는 회사고, 또 삼 층에는 똑같은 업종을 하는 또 회사고, 사 층에는 저희 회사가 있었는데, 그 마당에는 고등어를 만들어 놓으면은 전국 각지에서 그 바이어들이 와서 가지고 갑니다. 가지고 가는데, 어, 밑에 두 개 회사는 판로가 기존 십 년 되고 오 년 되놓으니까 판로가 많아서 제품이 막 실려 나가는데, 저희 제품은 하나도 없을 때가 많고 사무실에 앉아 있으면은 싣고 나가는 물건을 보면서 얼마나 부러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제품을 더 좋게 만들자, 우리나라 최고의 제품을 만들자, 그렇게 그쪽에 주안점을 두고 제품을 만든 결과 제품을 받아보신 분들이 아, 기존 제, 다른 회사 제품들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네. 그리고 내장 손질이라든지 제품, 어, 손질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 이런, 어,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저희들은 그렇게 하면서, 어, 직원이 그 당시에, 어, 열 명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어, 지금은, 어, 십칠 명으로, 어, 늘었는데요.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 웃으면서 출근하고 웃으면서 일하고 웃으면서 퇴근하는 회사를 갖다가 한번 만들어보자. 왜냐하면 집 말고는 거의 직장에서 생활을 다 하기 때문에 동료들끼리 마음 맞춰서 즐거운 마음으로 회사 일을 해야 제품도 조-, 좋게 나오고 또 일터 자체가 긍정적인 마인드로 하면은 얼마나 또 기분 좋게 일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저는 은행 다닐 때도 그랬습니다. 우리 직원들 보고 항상 웃으면서 일하자. 그런, 어, 경영 마인드를 가지고 하니까 제품 생산이, 아, 나라수산 제품은 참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어, 저희들이, 어, 우리 회사의 강점이라면은 저희들이 보통 보면은 그 경매, 아까 과장님도 말씀하셨지만은 공동어시장이 예, 있습니다. 거기도 고등어가 몇만 상자씩, 어, 그 당시에는 들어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크기가 다 틀리고 그 다음에, 어, 가장 상위급 A급이 있고 B급이 있고 C급이 다 제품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들은, 어, A급만 수매를 해서 A급, A급이라는 것은 크기만 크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육질이 단단해야 됩니다. 그런 가장 좋은 고등어만 수매를 해서, 어, 위생, 아, 해수시설된 위생적인 그 공장에서 가장 좋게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그 경매를 보면은 제가 경매를 볼 수 없으니까 저희 전속 경매인이 있는데 아마 지금 생각해도 전속 경매인을 참 선택을 잘 한 것 같더라고요. 어, 이 파트는 넘기고요. 그래 하다가 보니까, 어, 그래 전국에서 저희 회사 제품을 이제 찾기 시작하고 매출이, 어, 첫 해에는 십억대, 어, 사월 달에 시작을 했는데 그 이천십구 년 그때는 십억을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 년에는, 어, 이십팔억을 매출을 했습니다. 이십팔억을 하고 세차년도에는 삼십사억을 하고 올해 어, 사 년 차인데요. 올해는 지금 사십억 이상으로, 어, 매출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어, 회사가 잘 되고 성장을 막 하려고 시작을 하는데 작년 오월 오일 날, 어, 여기 보시면은 사 층 건물 중에 일, 불이 났습니다. 일 층에서 전기 과열로 해서 불이 나서 제일 위에 있는 사 층에 저희 회사인데요. 어, 사 층 전체가 전소가 돼버렸습니다.
그 사층 오른쪽에 사진이 저희 회사 공장인데 하나 건질 것 없이, 어, 다 타버려 가지고, 음, 정말 그 회사를 하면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어려운 점이, 어, 저때가 있었습니다. 저때는 그래도, 어, 거래처한테 물건을 공급을 해야 되는데 다른 회사에, 어, 시설 좋고 깨끗하게 하는 회사에 저희들이 임가공을 좀 줘가지고 저희 거래처한테는 상품을, 어, 제때 우리 상품과 똑같이 공급을, 어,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거는 아까, 어, 제가 그 등산을 다니는 <laughs> 그런, 어, 시간이었고요. 저는 항상 그, 저, 어, 항상 제가 저 가슴 속에 품고 있는 어떤, 어, 비전이 있으면 현실에 안주하면 미래가 없다는 그런 말하고 남과 같이 해서는 절대 남 이상 될 수 없다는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부 인생을, 어, 시작한 지금이 바로 터닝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저희들은 아, <clears throat> 그, 해, 그 아까 매출에 대해서는 잠시 말씀을 드리고, 어, 저희들, 어, 아까, 어, 자방고등어와 순살고등어를 만든다고 했지만은 그 자방 이 고등어 회사가 부산에 한 사오십 군데 되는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틈새를 저희들이 신설업체가 어떻게, 어, 같이, 어, 파고들 수 있겠느냐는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깨끗하게 만들고, 어, 품질 좋은 제품을 써서 그렇게 했지만 그것만으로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집사람하고 의논해서, 어, 순살 고등어를 제품을 또 생산을 해봤습니다. 어, 또 고등어에 대해서 부가가치도 높고 순살 고등어는, 어, 선물용으로 또 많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 순살 고등어도 만드는 회사들이 많지만은 저희들 그 우리 집사람하고 연구를 한 끝에, 어, 표고버섯하고 구기자하고 함초소금을 해서 저염 나트륨을 하면서, 어, 그 다음에 제품은 육회 세척을 하면서 다른 회사에서, 어, 그렇게 생산하지 못하는 그런 공정을, 어, 하면서, 그리고 고등어에 나는 비린내도 없애면서 그러다 그런 생산하다 보니까, 어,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어, 몽골에서, 어, 고등어를, 어, 순살 고등어를, 어, 한번, 어, 어, 회사, 우리 회사를 방문을 해서 직접 시식을 해보고 해서, 어, 계약, 몽골 수출 계약까지 또 했습니다. 어, 근데 몽골, 어, 수출 계약을 하고 보니까 코로나에서 몽골 가는 비행기가 배가 가-, 안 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비행기로 가야 했는데 비행기가 거의 안 뜨다 보니까 비행기 화물 그 커트도 거의 없고 수출만, 어, 그렇게 계약만 해놓고 있는 상태인데 아마 올해부터는 몽골 쪽에 본격적으로 순살 고등어 수출이 될 것 같고요. 또, 어, 중국에, 중국에서도 중국의 씨씨티비라는 공영 방송이 있는데 그게 한국 상품만, 중소기업 상품만 전문적으로, 어, 광고를 하고 홍보를 하는 그런, 어, 티비가 있습니다. 어, 거기에도 저희들, 어, 제품을, 어, 홍보를 하스-, 해서, 어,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중국 쪽에 수출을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제의를 하면서, 어, 올해 저희들이 이천이십오 년도는 음, 매출이 사 년째니까 한 사십억대를 넘었었지만은, 어, 내, 내년에는, 어, 몽골 수출과 함께 또 중국 수출, 이런 수출까지 꿈을 꾸면서, 어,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좋은 제품에 만드는데, 어, 일조를 다하는 그런 나라, 나라 수산을 한번 경영해 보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